안녕하세요. 문성규입니다. 코로나 사태가 지금 굉장히 심각한데요. 오늘 확진 환자가 팔천 명에 육박한다고 합니다. 작년 일월에 코로나 환자가 발생한 이후에 사상 최고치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방금도 서울시에서 문자가 들었는데 서울시에서만 삼천백 명이 넘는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사태가 지금 심각해지고 있습니다. 사망하신 분도 어제 구십여 분이 사망하셨는데요. 오늘도 칠십 분 가까이 사망했다고 합니다. 정부와 방역당국을 비판하는 목소리가 지금 굉장히 높은 것 같습니다. 한마디로 뭘 하고 있는, 있느냐는 거죠. 당장 방역을 강화하라는 것입니다. 저는 일주일 전에 초강력 방역 조치를 해야 한다고 정부 당국에 촉구한 바 있습니다. 그런데 정부 당국에서는 지금 국민의 생명을 살릴 수 있는 골든타임을 계속 허비하고 있습니다. 우물쭈물 하고 있는데요. 우물쭈물 할 겨를이 지금 없습니다. 위중증 환자분도 지금 일천 명, 일천여 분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병원에 입원 치료를 받지 못하고 유명을 달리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코로나 이외에 다른 병환으로 치료받아야 되는데 제대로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번에 그 새 바이러스 오미크론이 전 세계적으로 유행하고 있는데요. 오미크론이 당초에는 좀 약하다고 했는데 영국에서 사망자가 발생하고 약한 게 아니라고 합니다. 정부와 방역당국에서는 위중증 환자를 줄이는데 지금 집중해야 될 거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망자를 한 분이라도 줄여야 합니다.
확진 환자 발-, 발생을 강력하게 억제해야 하고요. 이를 위해서는 뭐 초강력 방역 조치밖에 다른 방법이 없지 않습니까? 그 소상공인, 자영업인 분들에게는 손실보상법에 따라서 적절하게 보상을 하고요. 지금 시간을 허비할 여유가 없습니다. 우리 사회 공동체 위기를 빠르게 차단하고 해소해야 합니다. 최악의 상황을 막아야 합니다.